후카지로하고 도와준다고 그러지 않았어요? 어? 렌짱, 후카지로, 피토이, M 도와준다고 그래놓고 도와주지도 않는 건 뭐죠?
なるほど。状況は大体把握したわ。
야, 너 일로 와봐. 피토이, 야, 너 도와준다며. 어? 이게 지금 도와주는 거냐? 어?
オッケー、ここは任せて。先へ行きなさい。
와, 진짜 어이없네. 어? 와, 완전 뒷북 아닙니까? 뒷북? 어? 뒷북 아니냐고.
いいのですか？
야, 이거 완전 뒷북이잖아.
もちろん。ここで待ってれば私たちもいっぱいエネミーを狩れるしね。
완전 뒷북이네.
ユナちゃんのためなら私も頑張るわ。
그러니까요. 세븐과 레인, 너희들은 우리 따라와야지. 어? 세븐하고 레인짱은 우리 따라와야 되는데 왜 거기 있는 거야?
セブン、あんまり無理しちゃダメよ。あれからずっと徹夜してるんだから。
그러게.
大丈夫よ。徹夜なら研究で慣れてるもの。
저러다가 할로우에서 키리토한테 혼났죠, 혼나.
さあ行って行って。ボスエネミーなんかサクッとやっつけちゃって。
아니, 그러니까 여태까지 도와준다고 그래놓고 구경만 하다가 나타나서는 지금 뭐 하자는 거야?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皆さん。
아니, 저기 바브리스, 그게 고맙다고 할 일이 아닌데? 아,
お仲間によろしく伝えてね。
예, 예, 알겠습니다. 알겠어요. Quest clear, 동료를 위해서. 와, 완전 뒷북 오지네, 뒷북 오죠. 어? 에이지와 유나. 근데 뒷북 오죠. 무슨 스토리상 이렇게 만들어도 그렇지 뒷북이 너무 오지는데? 과연 에이지하고 유나는 만났을 것인가? 못 만나기만 해봐라. 가만 안 놔둔다. 이렇게까지 사서 고생을 했는데 못 만나기만 해봐. 진짜 가만 안 놔둬버릴 거니까. 에이지, 제발 유나 만나라. 너 안 만나는 순간 뒤집어 엎어버린. 뭐야? 야, 잠깐만. 왜 파트너가 나 혼자야? 왜? 저기 선생님, 이건 아니지. 야, 이건 아니잖아. 여러분들, 지금 파트너이 나 하나야. 어? 뭐야, 이거? 지금 나 한 명이야. 나 지금 솔플이야. 뭐 이런, 뭐야, 이거. 잠깐만요. 나 왜 솔플이 됐냐? 어? 내 파티원들 다 어디 갔어? 아스나, 아파시스, 어? 앨리스 어디 갔어? 이런, 씨. 설마 여기서 솔플로 싸우라 하진 않겠지? 유나하고 에이지 만나기를. 아니, 그러니까 원래 이러는 건데, 그래도 그렇지. 내 파트너들 다 어디로 갔어? 뭐야?
あ、どうして。
도시대, 무슨 도시대야? 어떻게 니는, 어? 니들 쫓아왔지, 그러면은, 어? 내가 못 쫓아올 줄 알았냐? 어? 날 미끼로 삼아 캐릭터? 어? 일로와.
そうか、助かるよ。苦戦していたところなんだ。
얘가 보스입니까, 얘가?
時間が惜しい。行くぞ。
뭐라고? 저기요, 에이지, 너만 시간이 없냐? 나도 시간이 없거든?
저걸 그냥 진짜 에이지 저거 이씨. 얘가 보스는 아니죠? 제가 보스예요? 혹시? 설마 제가 보스는 아니겠지. 그렇지, 좋아. 일단은 아파시스 끼고, 아스나 끼고, 그 다음에 스턴계는 여기서 쓸데가 없는데 보스한테는 그래도 앨리스를 끼워야죠.
この 力がお役に立つなら。
앨리스 끼고 이렇게 3명. 아, 보스예요 제가? 아, 여러분들이 말씀하신 제가 어렵다는 보스예요? 가장 어렵다던? 그 가장 어렵다던 보스가 쟤예요. 시청자 여러분들이 얘기하셨잖아요. 게임 하셨던 분들이. 얘였구나. 그렇게 어렵게 보이지 않는데? 개인적으로 봤을 때 그렇게 어렵게 보이지가 않아. 약점이 어디야? 눈, 얼굴인가? 저 가운데 눈 같은데? 그렇게 어렵게 보이진 않는데? 야, 뭐야, 왜 이렇게 다가와? 잠깐만요. 얘 왜 이렇게 다가오냐? 뭐야, 얘 왜 이래? 야, 너 어디로 오냐? 여기구나, 약점이. 머리구나, 머리.
いいです。
야, 뭐야, 저거. 쟤 왜 저래? 쟤 뭐야, 왜 저래? 야, 왜 그래? 쟤 왜 저래? 갑자기. 오씨, 깜짝이야.
最高です。
조심해서.
アスナ、私に任せて。最高です。
アファシ投げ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 ま
야, 이씨, 뭐야, 왜 이렇게 다가와? 짜증나게. 어? 로봇이 왜 이렇게 다가오는 걸 좋아해? 원래 보통 로봇이라면은 좀 뒤에 빠져있는 걸 좋아하는데 왜 이렇게 다가오는 걸 좋아하지? 저 상태로 쓰러뜨리면 2차, 아, 그래요? 2차 변신하면 진짜 부들부들하지. 그겁니까? 그 뭐냐, 레이블, 뭐냐, DLC 레이블 편이요? 야, 이 잠깐만. 뭐 이래, 뭔 데미지가 있다, 뭔 데미지가 이렇게냐?
す。弱ってい ます。
어? 잠깐만, 무슨 데미지가 이렇게 들어가?
弱っています。
잠깐만. 데미지가 너무 많이 들어가는데? 제 데미지가?
いい感じだよ。
특히 도는 거? 특히 도는 데미지가 장난 아니게 들어가는데, 이거? 저거, 저 기술. 이거 데미지가 장난 아니게 들어가. 일반적인 데미지가 아니야, 이거. 야, 익스트림 모드면 당연히 어렵겠네. 익스트림 모드는. 노멀이니까 이 정도지. 익스트림 모드면 아니, 깽판 5분 칠 것 같은데, 나 같으면? 나 같으면 깽판 5분 될 것 같아요. 익스트림 모드가, 아니, 노멀이 이 정도인데.
いい当たり。
노멀이 이 정도면 진짜 익스트림 모드는 완전 그냥 깽판 5분 전이란 거잖아, 사실. 야, 근데 HP가 너무 많은 거 아니야? 아직도 한 줄을 못 깎았어, HP를. 노멀인데. 말이 돼?
弱っています。
어이구, 조심해. 아이고! 채팅창 보다 죽어버렸다, 씨. 채팅창 보다 끝나버렸어요.
応援してます。
뭘 조심하라고요? 박격포를 조심하세요. 끝 골로 갑니다. 박격포?
任せて。
이게 박격포를 조심하라고? 일단 알았어요. 난 저 도는 게 제일 짜증나는 것 같은데. 미사일이나 폭탄보다 저 도는 게 더 짜증나요. 개인적으로. 나는 저 도는 게 더 짜증나. 도는 게.
スタンしたよ。
素晴らしい。
일반적인 것보다 도는 스킬이 더 짜증나는데 나는.
弱っています。
ナイスな調子ですよ。
알았어요. 일단 조심하겠습니다. 저 팽이처럼 도는 게 더 짜증나요.
狙いましょう。
오, 이거 말하는 거죠? 이거. 이 얼음 말하는 거죠? 이 얼음. 이 얼음 스킬을 조심하라는 겁니까, 이거?
助かったよ。
야야야야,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근데 뭐야. 저 방어력 깎네? 생각해보니까. 방어력하고 공격력.
弱 っています。
아, 저거 조심하라고? 알았어요. 저거 조심할게요. 여러분들 말씀하신 것처럼 저 조심하겠습니다. 호이야, 야야야야야야, 야. 와, 씨, 진짜 뭐야. 뭐 저렇게 세? 완전 골로 갔는데? 야, 너무 골로 갔어요, 진짜.
任せてください。
데미지 완전 사기네.
いいです。行くよ。乗れるので最高
뭐야, 이거. 데미지가 뭐 저따구, 뭐 저렇게 돼 있어요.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어? 너무한 거 아니냐? 데미지, 오!
ごめんなさい。
예? 잠깐만요. 뭐야, 이거. 띠로리. 아니, 저기, 잠깐만요. 이게 뭐냐? 이게 뭐야, 이거? 이게 뭔 상황이야, 나 지금. 나 지금 어이없이 털렸어. 뭐야, 이거. 이게 지금 말이 되는 상황, 이게 말이 되는 거예요, 지금? 어? 뭐야, 이거. 말도 안 돼. 지금 나 이거, 지금 진짜 실화야, 이거? 아니, 저 폭탄, 아니, 저 눈, 뭐냐. 미사일 한 방에 끝났다고, 내가? 말도 안 돼. 미사일 한 방에 내가 끝났다고? 아니, 실화야, 진짜 이게? 말도 안 돼. 어떻게 내가 미사일 한 방에 끝나? 말도 안 돼. 와, 씨, 장난 아닌데, 저거? 저거 지금 장난 아닌데요? 아, 그리고 저 무기 지금 이걸 끼고 있어요. 페텔기우스 3하고 로버스 MK3. 아, 다시 갈게요. 뭐야, 나 왜 이렇게 쉽게 털렸지? 원래 이 정도까지 쉽게 털릴 리가 없는데, 나? 왜 이렇게 쉽게 털렸냐, 나 지금? 와, 진짜 빡치네. 이거 뭐야. 아, 노멀인데, 이거 지금 노멀이에요. 노멀이 이렇게 될 리가 없는데? 저도 익스로 클리어하긴 했죠. 3번 죽고. 아, 그래?
無事 に
아, 뭐야, 이거. 잠깐만. 아, 나 왜 죽은 거야, 도대체. 아이씨, 이번에 제대로 갈게요.
내가 방심했나? 그럴 리가 없는데. 일단 갑시다. 일단 이번엔 제대로 가겠습니다. 이번엔 죽지 않고 제대로 클리어하도록 할게요. 방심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방심 금물.
そうだね。
방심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 도전했지만 두 번, 네 번 죽은 뒤엔 포기했어요.
いいです ね。
아, 그래? 포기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포기하지 않을 거예요.
決めるよ。
끝까지 갑니다. 끝까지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포기 따윈 없다. 내 사전에 절대 포기 따윈 없습니다. 아셨습니까, 여러분들?
いい感じだよ。
내 사전에 포기 따윈 없습니다.
もっとやれるよ。いい当たり。
내 사전에 포기 따윈 없다. 들이박아버려! 들이박아버려. 들이박아. 무조건 들이박아버릴 거야. 일로와. 싹 다 들이박아버려, 그냥. 어? 그냥 싹 다 들이박어. 야, 얼굴 보여. 얼굴 내놔, 얼굴, 얼굴. 야, 나한테 얼굴 내놔. 빨리. 야, 이쪽 안 봐? 야, 이쪽 보라고.
弱っています。
야, 이쪽 보라고. 이쪽 보라고.
弱っ ていま す。
야, 팽이 돌지 말고 이쪽 봐. 그렇지. 앞에 봐, 앞에, 앞에. 야, 여길 보라고. 야, 그렇지. 여길 봐, 여기. 그래. 그렇지, 그렇지. 팽이 돌지 마라. 팽이 돌지 마라.
頑張っ て るね。
돌지 마. 돌지 마. 돌지 말라고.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내가 돌지 말라면 돌지 마. 어? 돌지 말라면 돌지 마. 내가 뺑뺑이 돌려버리기 전에, 어? 저걸 그냥 진짜, 어? 돌지 마라 했다. 돌지 마. 돌지 말라고.
ステータスさ
어우, 씨, 돌지 말라고. 정신없어 죽겠네, 저거, 씨.
ん。助かりました。
저 팽이만 아니면 진짜 정신이 하나도 없네. 저놈 팽이. 야, 왜 이렇게 다가오니 또. 야, 여기 봐, 여기. 여기 보라고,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좀 보자, 여기 좀, 제발. 아우, 정말 저, 진짜 부셔버릴까 보다. 너 나중에 두고 보자. 나 저거 고철로 만들어가지고 용암에 집어던져버린다, 내가 진짜.
弱っ ています。
내가 저 고철로 완전히 만들어가지고 용암에 집어던져버릴 거야, 나 진짜.
弱っていま す。
짜증날라 그래, 이제. 저놈 팽이 때문에. 여러분들, 나 저거 용암으로 던져버릴게요. 알았죠? 용암으로 던져버릴 거예요. 각오해라. 진짜.
ありがとう。
제발 여기 보라고요. 여기 봐, 보스님. 여길 보시라고요. 나를 보라고요. 나를. 왜 이상한 데 자꾸 보고 계십니까, 보스님. 저를 보시라고요. 저를. 오, 씨, 깜짝이야. 씨. 저를 보시라고요, 보스님.
ありがとうです。
제발 여기를 좀 보세요, 보스님. 보스님. 어우, 진짜 저 보스야. 여길 좀 보라고. 여기 좀 봐라, 여기 좀. 예? 그렇지, 그렇지. 잘했어, 잘했어. 그래, 그렇게 보고 있어.
弱っています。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나한테 오는 거야? 그렇지, 그렇지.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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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그래, 그래. 보스야. 그렇지, 나한테 와야지. 그러니까 진작에 나한테 왔어야지. 왜 딴 데로, 딴 길로 새니, 어?
いいペースね。燃えていま す。
그러니까 저렇게 털리는 거 아니니, 보스야.
焦る。
우리 보스가 저렇게 말을 잘 들어줘야 되는데 말이야. 그쵸, 시청자 여러분들.
この調子でやろう。硬 直しています。
어디야, 이거? 얼굴이 어딨어?
よし。
보스가 이렇게 많이 잘 줘주면 얼마나 좋습니까? 안 그래요? 그쵸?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어디 오니? 어디야? 어디? 왜 나한테 오는 거야? 야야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우와, 뭐야? 예? 잠깐만, 뭐야 이거?
弱っています。
예?
いい感 じ だよ。
너무한 거 아니냐 이거? 말도 안 돼.
回復します。
이거 실화야? 방금 전에?
私
말도 안 돼. 이거 어떻게 돼 이렇게?
いいですね。
말도 안 돼.
あ、
어떻게 저 미사일 몇 방에 그 게임이 오버가 되냐고. 뛰어! 와, 씨, 저것만 조심하면 되네. 저것만. 저 얼음만 조심하면 쉽게 깰 수 있는 것 같아. 얼음만 조심하면. 시간은 좀 걸리지만 얼음만 조심합시다, 우리. 가급적이면 얼음 안 막도록. 제발 보스의 앞 좀 봐라, 앞 좀. 어? 앞 좀 보세요, 제발 보스님. 예? 앞 좀 보시라고요.
弱っています。
팽이 좀 그만 돌고. 아우, 정말 진짜, 이씨. 팽이 좀 작작 돌아라, 진짜, 이씨. 아우, 정말 정신없게 만드네, 저, 이씨. 팽이 때문에, 이씨. 야, 왜 나한테 오니 또, 보스야. 평상시에 나한테 안 오더니 이번에 또 나한테 오고 있어.
倒しま しょう。
아우, 씨, 저놈. 와, 저 보스 진짜 열받게 하네. 지금 정신없이 만든 팽이만 자꾸 돌고 있어. 나 지금 여러분들 스포하지 말고요. 나 지금 채팅창을 못 보고 있는데 누가 스포일러 하고 있어요? 스포일러 하지 마세요. 스포일러 하는 순간 내쫓아버리는 수가 있어요. 스포일러 하지 마. 나 지금 정신이 없어서 내가 채팅창을 못 보고 있는데 지금 스포일러 하는 순간 나 바로 내쫓아버립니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조심해서, 조심해서, 조심해서. 방심만 안 하면 돼요. 방심만 하지 않으면 클리어할 수 있어요. 방심하지 마, 방심하지 마. 유키야, 마음 놓지 마, 마음 놓지 마. 마음 놓으면 안 돼. 방심하면 끝나. 게임 오버된다. 방심하지 말자. 방심하지 마. 방심하는 거 아니야.
弱っています。
방심하지 마, 방심하지 마, 방심하지 마.
弱っています。
기다려. 천천히 가면 돼. 천천히. 급하게 갈 거 없어, 유키야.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급하게 갈 거 없어. 천천히 가면 돼. 천천히. 오히려 급하게 가면 더 게임 오버 되는 경우가 있어. 천천히 가야 돼. 천천히. 급하게 가지 말자, 유키야. 천천히 해, 천천히. 마음 천천히. 릴렉스 하면서. 어? 뭐야, 이거? 예? 잠깐만, 뭐야? 뭐냐, 이거? 뭐야, 이거? 야! 이건 또 뭐야?
장난쳐? 와. 와, 다 와서 이게 뭐야, 지금? 뭐 이런, 아우, 뭐야, 이거. 장난쳐? 아니, 다 와서 이렇게 된다는 게 말이 돼요? 어? 아니, 다 와서 이렇게 돼요, 지금. 와, 와. 와, 진짜 어이없네? 와, 진짜 다 왔잖아요. 다 와서 이게 뭔 상황이야, 지금. 너무 어이없는데, 나 지금?
到着っと。
아, 진짜 다 와가지고 뭐냐고요, 이거.
いいですね。行くよ。ありがとうです。任せ て。
와, 정말 어이없다. <laughs> 다 와가지고 나 어이없어 죽었어, 지금. 미치고 환장하겠네, 정말. 어렵사리 거기까지 왔더니 왜 거기서 또, 와. 마지막에 그런 스킬을 보유하고 있었다니. 와, 진짜 어이없네. 괜찮아, 괜찮아. Relax. 이제 스킬 파악을 완료했기 때문에 이제 천천히 가면 돼요.
そう だね。
Relax 합시다, relax. 이제 천천히 relax 하면서 갑시다, 우리.
いい ですね。
Relax 하겠습니다. Relax. 6개월강은 relax 마음을 먹기로 시작했습니다. Relax 하기로 했어요. Relax. 마음을 천천히 먹기로 했습니다. 이제는 패턴을 알겠으니까 천천히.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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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마음을 비우고, 마음을 비우고, 동자스님처럼 마음을 비우고요. 천천히 하자, 천천히. 동자스님처럼 마음을 비우고 시작하자, 유키야, 유키야, 천천히, 천천히. 동자스님처럼 마음을 비우고, 유키야, 방심하지 말고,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방심은 금물이야, 유키야. 천천히 가자, 천천히. 동자스님처럼 마음을 비워야 돼. 그래야 돼. 그래야지 보스를 클리어할 수가 있어. Relax 하면서, 유키야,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급하게 가지 말자, 우리.
弱っています。
천천히. Relax. 회복 좀 해주고요. NPC님들.
頑張ってね。
아스나짱 회복해줘요.
嬉しい
부탁드릴게요. 버서커 healer님. 부탁드립니다. Healer. 회복 좀 해주시고요. 팽이로 이제 나한테 오겠죠. 그렇지, 그렇지. 나한테 옵니다. 나한테 와요. 그렇지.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유키야, 천천히.
素晴らしい。
천천히 갑시다. 천천히. 천천히 가자, 유키야. 천천히, 천천히. 급하게 가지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가자고, 유키야. 유키야, 천천히.
アスナ。
Relax, relax.
弱っています。
Relax, relax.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차근차근 하나하나씩. 천천히, 천천히. 급하게 갈 필요 없어. 절대로. 나한테 오는구나. 나한테 오는구나. 나한테 오는구나. 나한테 오는구나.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燃えています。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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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조용히 천천히 갑시다. 급하게 갈 필요 없어요. 유키야. 릴렉스 하면서 가자고.
弱って います。
릴렉스. 유키야. 더 빨리 가면 더 빨리 죽어. 릴렉스. 천천히. 천천히 가자고. 천천히 좀 가자. 천천히. 급할 거 없습니다, 여러분들.
弱っています。
우리는 천천히 갑시다. 급하게 가면 금방 끝나기 때문에. 오케이, 오케이.
弱ってい ます。
어디로 꽂냐? 어디로, 어디로, 어디로. 그렇지, 그렇지. 나한테 하나 꽂았어. 나한테 와야지, 나한테. 어디로 가냐? 어디, 어디. 일로 와, 일로 와. 나한테 와야지. 보스야, 날 노려, 날. 차라리 나를 노려. HP 없는 애들 노리지 말고, 나를 노려, 나를.
硬直し ています。
어? 나를 노려, 차라리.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어? 차라리 나를 노려, 보스야.
弱っています。
나를 노려라, 보스야. 차라리. 차라리 편하게 나를 노려. 왜냐? 그래야지 내가 편하거든? 그래야지 편해. 천천히, 천천히. 야, 왜 여기서 듀얼 쇼크 배터리가 모자라? 어? 하필 여기서 듀얼 쇼크 배터리가 모자라면 안 되지. 보스까지 다 와서 이러면 안 된다고. 어? 그러지 말자. 보스까지 왔는데 듀얼 쇼크 배터리 모자라면 말이야. 가만 안 놔둔다. 내가 진짜. 내가 진짜 가만 안 놔두는 수가 있어. 듀얼 쇼크 배터리 딱 모자라 버리면. 진짜 가만 안 놔둬. 다 와서 여기 모자라 버리면 진짜 이씨. 오오, 야야야야야야야야야.
弱っています。
릴렉스, 릴렉스. 천천히, 천천히.
助かったよ。
천천히. 나한테 오네요. 나한테 오네요. 나한테 온다. 아니네? 나한테 오는 게 아니네? 나한테 오는 게 아니야, 지금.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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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倒しましょう。
천천히, 천천히. 급하게 가지 말자, 유키야. 천천히. 여기서 이제 이걸로 바꾸고요. 이제 여기서 슬슬 준비해야 됩니다, 우리. 우리 여기서 슬슬 준비해야 돼요. 이제 여기서 슬슬 준비합시다, 우리 이제. 이제 시작이에요, 이제 시작. 이제 오, 야, 야, 왜? 올라리오? 이게 지금 뭐죠? 이게 지금 무슨 똥다리가 어디 죽었는데요? 천천히, 천천히. 급할 거 없어.
弱っています。
오히려 더 급하게 가면 죽는 수가 있기 때문에 천천히 갑시다. 천천히, 천천히. 차근차근 천천히.
弱っています。
오케이, 오케이. 저 얼음 날라오고. 그렇지. 얼음 날라오고요. 천천히. 그렇지. 좋아, 좋아. 천천히. 레이저 쏠 거면 쏘고 말라 말고. 그래, 레이저 쏠 거면 쏘고 말라 말고. 그렇지, 그렇지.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요, 잘했어. 쏠 거면 쏘고 말라 말든가. 빨리빨리 좀 하자. 빨리빨리 좀. 어디 가냐, 어디 가냐. 보스야, 어디 가자. 나한테 와야지, 나한테. 어? 보스야, 나한테 와야지. 어디 가니? 야, 보스야, 날 노려, 차라리.
弱っています。
어? 차라리 나를 노리라고. 그래, 야, 나한테 오라고, 나한테. 어? 차라리 나한테 와요, 보스님. 보스님, 제발. 날 노리라고요, 제발. 어? 차라리 저를 노리세요, 보스님. 예, 팀원 노리지 말고 날 노려, 제발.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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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제발 보스야, 날 노려라. 어? 나를 노리라고. 야, 보스야, 내 말 안 들리냐? 어? 내 말 안 들리냐고?
みんなのおかげ。
됐어, 됐어. 됐습니다. 클리어! 봐봐. 내가 이것만 하면 진짜 쉽다니까요. 봐봐요. 얼마나 쉽습니까?
いい感じだよ。
이것만 파악하면 금방이야. 어? 여러분들, 이거 깨는데 뭐 얼마나 걸린다고.
ユナ！
유나? 오, 유나짱! 안 돼, 안 돼. 어디가, 유나, 유나, 유나. 아우, 귀여워. 우리 유나짱.
エイジ。ごめんね。心配してくれてたのに。
왜 안 죽기는요?
私、やっぱりエラーが。
ユナ、これを。この飴はオリジナルの記憶のコアだ。
뭐지? 오.
これがあればきっと。
本当？
아.
私、まだ歌い続けられるの？
ああ。ユナ、君は この世界 にたった一人のユナだ。
쉽다고는 안 하고 쉬워 보인다 그랬죠?
これからいくらだって、どれだけだって歌えるんだ。
아. 유나짱. 너무 귀여워요.
嬉しい。ありがとう、エイジ。
아, 유나. 아, 아이스테루. 아, 유나. 아. 에이지! 유나한테 떨어져! 유나는 모두의 아이돌이라고! 유나한테 떨어지라고! 에이지! 너만의 아이돌이 아니야! 유나한테 떨어져, 당장! 아, 너무 귀여워요, 유나. 야, 근데 스토리 너무 짧은 거 아니니?
これで一件落着だな。
어? 아, 유나짱.
みんな助かってよかったのです。これもマスターと 私の頑張りのお かげですね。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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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이야, 이야, 이야. 아파이스, 그건 아니지. 모두의 승리지. 어떻게 마스터하고 너의 도움이야. 말도 안 되는 소리지. 어? 그건 아니야, 아파이스.
偉いですよ、マスター。あれ、マスター？
이야, 이야, 야. 그러지 말라니까? 마스터 왜 그래? 쟤 왜 저래? 아, 피곤하다고?
3日間頑張ってたんだもの。早く休みなさい。
기지개 쫙 피고. 예, 3일간 열심히 했으니까.
まったく、今日はもうログアウトするのよ。
아니, 어머니, 쿠레 엄마, 쿠레 어머니, 어머님, 그러시는 거 아니에요. 누가 보면은 당신이 내 엄마인 줄 알겠어요. 쿠레아님, 어? 쿠레아씨.
<laughs> じゃあ、今日のところは一旦解散しようか。
쏘네. 여기까지만 하자.
打ち上げはまた今度、盛大にね。
그래, 아스나의 요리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우리 아스나의 요리.
じゃあおやすみ。お疲れ様。
빠이빠이. 그러니까요, 쿠레아가 왜 엄마냐고요? 이유는 엄마처럼 말하니까 그래요. 사치 내놔. 그러니까요. 사치 어떻게 된 거야? 아, 사치는 어떻게 되지? 아, 사치 어떻게 되는 거야? 궁금해 미치겠어요, 지금.
지금 사치는 어떻게 되는 걸까요? 너무 궁금해. 코어에 들어가 있잖아요, 지금 사치가. 아, 드디어 확장팩이 끝났습니다. 너무 좋았어요, 진짜. 이번만큼은 진짜 인정하겠습니다. 페이탈불릿 이번만큼은 인정합니다, 여러분들. 그쵸? 여러분들, 이번만큼은 인정할 수밖에 없잖아요. 안 그렇습니까? DLC 1, 2, 3탄에서 욕 얻어먹더니 확장팩은 겁나 잘 만들어놨어. 끝이 아니라고? 끝난 거 아니에요? 뒤에 뭐 내용이야 있겠지만 지금 일단 끝난 거잖아요. 어? 일단 스토리 내용 끝난 거예요. 뒤에 뭐가 나오겠죠, 이제. 안 그래요? 뭐 이제 전투신이 있진 않겠지. 이제 뭐 성대한 파티가 있다거나 그러겠죠. 안 그래? 아직도 있어요? 아직도 전투신이 있다고? 말도 안 돼. 뒷내용 있다고? 알았어요. 일단 기다려보세요. 일단 기다려볼게요. 아, 그래도 너무 좋았어요, 여러분들. 그쵸? 너무 좋지 않았나요? 너무 좋았어요, 정말. 어찌됐든 간에, 뭐가 끝났든 안 끝났든 간에, 진짜, 어우, 유나 사치 세븐, 이렇게 다 보니까 정말 좋았네요, 진짜. 아, 너무 좋다, 진짜. 오늘 이렇게 기분 꿀잼인데? 아우, 너무 재밌네요. 오로라를 보는 마스터와 아파시스, 레이짱. 야, 너무 이쁘다, 배경도. 과연 어떻게 될까? 안 꺼요, 안 꺼. 시우님, 어서오세요. 정말 오랜만에 오셨네요, 시우님. 왜 이렇게 오랜만에 오셨어요, 시우님? 나 쓸쓸해 할 뻔했어, 시우님. 왜 이렇게 오랜만에 오셨어? 며칠 후. 과연 어떻게 될지?
いたいた。
왜 찾아? 왜? 나한테 볼일 있어? 널 찾고 있는 것 같더라고. 뭘 서두른다는 거지? 키리토가 나를 찾고 있다고? 일단 키리토한테 가자. 왜 키리토가 나를 찾고 있는 거지? 나한테 뭐 중요하게 할 말 있나? 과연 어떤 이야기가 펼쳐질지 기대됩니다. 자, 과연 어떻게 될 것인가? 과연 유나와 사치는 어떻게 된 거야 도대체? 사치는 살아난 거야? 아니면 어떻게 계속 그대로 코어에만 남아있어야 되는 건가? 어떻게 되는 거지?
やあ。
그래, 뭐 때문에? 유이가 나와 아스나한테 연락. 어? 진짜? 야, 잠깐만. 리에블이라고? 야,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리에블? 오케이. 야, 리에블 각오해라. 너 마스터 누구냐? 당장 데려와.
どうかな。
저 리에블, 이제 여러분들, 리에블 마스터 이제 정체 파악합시다, 여러분들. 정체 파악하자고요. 어? 리에블 마스터 누군지 내가 진짜 눈을 치켜세우고 보고 있거든요? 유나 마스터 누구요? 일로 와. 그래, 너 잘했어. 일로 와. 리에블, 일로 와. 너 마침 잘 걸렸다. 일로 와. 너 마침 잘 걸렸어.
ん？
뭐? 그러니까.
はい。
그래, 그래. 알았어, 알았어.
はあ？
걱정했다고. 그게 문제가 아니잖아. 됐고, 네 마스터나 데려와. 네 마스터나 데려오라고, 빨리. 그러니까 짧게 나왔잖아요. 리에블 마스터는 전에 짧게 나왔어요. 아주 짧게 나와가지고. 그래서 정신 나갈 뻔했죠. 그러니까 도대체 네 마스터 어딨냐고. 설마 없다고 하진 않겠지? 뭐? 그건 뭔 소리냐? 야, 유이짱, 그건 뭔 소리야? 리에블 씨가 잠든 사이에 누군가 여기에 접속한 기록이 없었다. 이 얘기는 설마 아니겠지. 그러니까 설마. 그러니까 말이야. 뭐지? 뭐? 리에블, 그건 아니지. 너 아직 정신 못 차렸냐? 어? 누가 봐도 너를 버린 거잖아. 아직도 정신 못 차렸냐고, 리에블. 그러니까. 뭐? 야, 리에블. 이용당하고 버려지고 그래놓고 지금. 아니, 저기, 저렇게 나오니까는 괜히 미안해지잖아요. 우리가 여태까지 리에블을 나쁘게 봤던 게, 이렇게 보니까 또 불쌍해지네. 여태까지 우리 리에블을 안 좋게 생각했는데, 어떡하지? 지금도 같이 가야지. 그럼 어떻게 가? 그래. 아, 리에블 어떡하냐. 괜히 우리가 여태까지 나쁜 애라고 생각했는데. 아,
じゃあ、行くか。
그래, 가자. 갑시다. 아, 유이짱 너무 이뻐요. 유키님 리액션이 기대되네요. 뭐가? 뭐 반전이 있다고요? 뒤에? 어떤 반전인데?